아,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전력회사에선 뭐래?
아, 눈 때문에 점검하러 올 수가 없다네요.
내가 그냥 용접하면 되잖아. 이 만능 빌브이한테 맡기시길.
일단 앉아보세요.
쇼를 보여줄게.
그치. 코스마, 추워.
그러고 보니 다락방에 담요가 있을 텐데.
벽난로를 쓰면 되잖아.
벽난로?
맞아. 벽난로를 사용하면 금방 따뜻해질 거야. 근데 사용 안 한 지 오래된 것 같은데.
안돼, 안돼, 안돼! 으아! 열면 안 돼! 절대 안 돼!
아, 이게 대체...
어머, 내가 준 옷이 왜 여기 있어? 메비우스 교수?
모르겠는걸?
하... 응? 사진첩. 청바지 패션 특집 모델이 칼파스?
뭐야?
어?
설마 아르바이트?
어? 닥쳐! 보지마!
다들 여기 봐! 칼파스 사진첩이야!
야 임마!
어? 어?
와, 사진 너무 귀엽다! 칼파스 너랑 잘 어울리는걸? 어?
어? 어? 이건 본 기억이 있어요.
공주님의 웃는 모습은 내가 지킨다. 뭐야?
여자, 더 이상은 못 참아.
어머.
목숨을 걸어서라도 약속을 지키지.
이제 그만 봐.
움직이지 말아요. 오늘 밤은 제 곁에 있으세요.
이제 그만 봐.
한층 더 추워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군.
아, 바로 따뜻해졌어.
이 난로를 아직 쓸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 못했어.
야, 배고파졌어. 스테이크나 아니면 군고구마.
라면인데 먹을래?
역시 케빈 대장! 역시나!
다들 그릇 가져오게.
라면, 라면, 따끈따끈한 라면!
다 받았나?
고마워.
좋은 냄새네.
뜨거워.
고마워!
따뜻해지네요.
이렇게 따뜻한 걸 먹을 수 있다니.
중학교 때가 생각나네요.
더 줘!
맞다. 칼파스, 수줍어하지 말고 같이 먹자.
거절한다.
<laughs> 정말 안 먹어?
어? 황금정원에 불이 꺼진 걸 보니 다들 자고 있겠네. 하, 늦어버렸어. 그리세오도 실망했겠지. 어? 그렇구나. 필리스가 컵라면을 쌓아둔 덕분에 살았구나.
응. 필리스가 없었다면 지금쯤 다들 배고팠을 거야.
<laughs> 아까 떠올랐는데 이 컵라면 사실 케빈 대장한테서 받은 거다.
나한테?
어, 케빈 대장이 이사 왔을 때.
아, 어쨌든 집 문제는 해결됐네. 룸메이트들의 개성이 넘치긴 하지만 그래도 평범한 사람들이겠지. 내일도 일해야 하니까 오늘은 일찍 자야겠다.
어이,
어, 별장 고양이인가? 왜 이런 곳에...
거기 칼파스 오빠 있어?
어? 하?
어? 냐, 없나 보네. 다행이다.
그립다. <laughs> 마치 어제 일 같아.
그러게, 벌써 이렇게 오래됐네. 오래전 일이라면, 이 라면, 유통기한은?
어, 그건...
하, 그만 먹는 게 좋겠어요.
이리 오렴, 실험용 쥐. 무서워할 거 없어. <laughs>
음.
시끄러워.
무슨 일이에요? 아, 전기가 복구됐나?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필리스, 괜찮아?
방금 꿈을 꿨는데.
천천히 얘기해보세요.
꿈속에서 모두가 사라져버렸어. 괴물도 있고 달도 동그랗고 난 상자를 안 한 채 계속 달리고 있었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 모두가 사라져 있었어. 나 혼자만.
그래, 그래, 괜찮아. 지금 다들 있잖아.
잠에서 깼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걱정 마, 파르도 언니. 괜찮아.
심호흡하면 진정될 거야.
설마 유통기한이 지나서 생긴 부작용인가? 어, 날이 밝았네.
봐, 눈이 그쳤어.
새해네요.
와, 온통 하얀색으로 변했어.
그러게, 평소와 모습이 전혀 달라.
학시! 어?
가지고 있어.
어머, 착하네. 칭찬해줄게.
칼파스는 옛날부터 착한 아이였어.
시끄러. 감기 옮을까봐 그러는 거야.
감기 걸려.
응, 아포니아 엄마. 아, 하늘이 붉어지고 있어.
<laughs> 이제 곧 해가 뜨겠네. 일출 같은 거 메비우스 교수는 처음 보는 거 아니야?
항상 실험실에만 들어가 있어서 신경 안 썼을 것 같아요.
그래봤자 그냥 일출일 뿐이지.
일출 시간에 항상 현장이나 비행기에서 보내느라 바빴어.
어디 아파?
괜찮아.
아, 미안. 유통기한을 잘 확인했어야 했는데.
아니, 사실 나도 필리스처럼 비슷한 꿈을 꿨어. 꿈속에서 우리는 영웅이었지만 동시에 패배자이기도 했어.
희망의 씨앗을 남길 수 있었다면 그건 실패가 아니야. 그런 날이 정말 온다고 해도 우리는 뭉칠 수 있을 거야. 아무리 많은 대가를 치르더라도 인류는 반드시 재앙을 헤쳐나가니까.
설마 같은 꿈을...
아니거든.
소원 빌자. 이루어질지도 모르잖아.
매일 조용히 낮잠 잘 수 있기를.
뭐야? 그건 무리야, 파르도. 내 소원은 매일 점심에 공연하는 거니까.
살려줘, 빌보이 언니.
졸업 논문이 무사히 끝나기를.
학생다운 고민이군. 올해는 야근이 줄어들길.
칼파스는?
뭘 봐. 나 소원 같은 거 없어.
응? 지금 생활에 만족한다는 얘기야?
<laughs> 이제 그리세오 차례?
소원... 아, 모르겠어. 코스마는 소원 있어?
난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는 거? 아니, 그건 아직 일러. 지금 필요한 건... 그래, 앞으로 한정 프리미엄 피규어를 모두 수집하는 거. 아니. 한 번에 S급 캐릭터를 뽑는 건... 잠깐만, 그건 너무 유치한가? 됐어. 수, 너는?
세상 온갖 병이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소원이네. 에덴은?
난 이 순간에서 영원히 멈추길.
응?
<laughs> 그냥 가사야. 다음에 알려줄게.
좋아.
그럼 엘리는?
내 소원은 간단해. 나는 재앙도 전쟁도 없는 영원한 낙원을 만들고 싶어. 누구나 꿈을 이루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낙원.
그런 게 존재할 리가 없잖아.
그럴까? 케빈, 네 소원을 알려줄래?
내 소원은 세 개야. 첫 번째는 하는 일의 성공. 두 번째는
응.
메이랑 같은 곳에서 많이 보는 거.
어머.
저기 봐, 해가 떴어.
아름답군.
이따가 눈싸움이나 할까?
찬성!
계속 생각해봤는데 만약 우리가 서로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혼자 보는 것보다 다 같이 보는 일출이 더 아름답겠지? 모두와의 만남이 평범한 날들을 기적으로 바꿔줬어. 소원은 바로 이루어지지 않지만 의지라는 씨앗은 이미 마음속에 싹트고 있어. 봄이 되면 꽃이 피겠지. 그런 봄은 꼭 찾아올 거야. 아, 맞다, 케빈. 세 번째 소원은?
그러네.
응.